힘이 쫙 들어가는 게 느껴져야 돼요. 그 힘으로 가지고 계속 피란 얘기야. 그거 하려고 조금 더 안 치는 거예요. 발목이 펴주셔야 돼요. 점프! 아니, 느려. 한 동작으로 조금 더. 쭉 뛰어야 돼요. 엉덩이 안 치고. 엉덩이 안 치고 점프! 팔 벌써 자꾸 당기려고 하지 말고 다리가 쫙 높게 뛰어야 돼요. 최대한 높게. 최대한 높게. 아, 좋아. 잘했어, 잘했어. 아니, 마지막에 제일 가깝네.
앉았다 일어났다.
근데 아직도 느려요. 그렇지. 아, 부드러워졌어. 좋아. 아, 부드러워졌어, 진짜. 더 앉아, 더 앉아, 더 앉아. 점프. 그렇지. 팔도 한번 쫙! 아까 팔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. 또 해야겠다. 아. 그렇지. 딱 멈추고 있어. 하나만 더. 딱 바디를 딱 하고 멈추고 있어. 움직이지 말고. 팔도 딱 멈추고 있어. 하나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스쿼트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까보다 훨씬 부드럽잖아. 안 틀렸다. 아, 좋아, 좋아. 딱 멈추라니까. 지금 힘 빼고 내려가지 말고 딱 하고 멈춰있어, 그냥. 멈춰. 하나, 둘, 셋. 멈추니까 소리 나잖아. 또 한 번 더. 좀 더, 더 높게. 세게. 하나, 둘, 스쿼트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자, 예비 동작 없애고 할게요. 흔들지 말고 그냥 한 동작으로 하나만 더. 흔들지 말고 그대로. 좋아. 하나, 둘, 셋. 앉고 일어나서 내리고. 좋아요. 아, 자세가 좋아졌어.